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. 네.
기억이 안 긴장해요.
<laughs>
하던 대로는 시르사에서 저는 했었거든요.
그럼 뭐 편하게 한번 해보시죠. 네. 자, 이렇게 지금 다 몸 만들어 놨잖아요. 뭘 해도 다 돼요. 이렇게, 이 상태에서는. 아, 하세요. 아, 아. <laughs> 입을 계속 벌리고 계셔야 돼요. 살짝 벌리셔야 돼요. 아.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잘했어요. 해보신 적 있습니까?
상상을 한 적이 별로 없어요.
별로 없어요. 네, 한번 해보죠. 그쵸. 아, 하시면 돼요. 아.
오, 잘 돼요.
잘 되죠?
네. 음.
오, 좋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그냥 돼요. 네. 그래서 제가 그 수업 전에도 막 아무 말도 안 했던 게 그냥 다 되니까 굳이 제가 딱히 말할 것도 없어요. <laughs> 다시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
아, 저는 맨 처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, 그러면요?
네네네. 아, 하시면 돼요. 아. 제가 딱 이 잡았을 때 아를 하잖아요? 그러면 몸에 있던 긴장이 다 풀려요. 순식간에. 계속 이 리셋 된다는 거예요. 아, 잘했어요. <laughs> 우리 선생님이 지도자 십 기 하고 계셔가지고 이미 너무 잘해요.
근데 오늘 제일 잘 돼요. <laughs> 이런 적이
<laughs> 선생님 처음에 안 됐었어요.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냥, 그냥 수의적으로 다 되죠. 잘 내려오시면 돼요. 천천히. 나이스, 좋았어요.
오늘 제일 잘했어요.
<laughs> 아, 하면 돼요. 아, 아, 흔들릴 때, 흔들릴 때는요, 횡격막을 아래로 내려줘야 돼요. 근데 공기가 통하기만 하면요, 얘네들이 알아서 쑥 내려가거든요. 잘했어요. 나이스. 이렇게 잡아놓고, 아, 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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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제는 수의적으로 내 의지로 버티려고 하세요. 아, 이렇게 하면 돼요. 나이스. 좋았어요. 근데 왜 오래, 오래 못 버티냐면요, 힙 근육이 너무 약해서 그래요. 이 볼륨이 되게 높아야 돼요.
그래서 원래는
고개를 들어주시면 돼요. 좋아요. 그리고 아 하시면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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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잘했어요. 음. 예. <laughs> 이 힙이, 힙이 되게 중요해요, 이거. 아, 하시면 돼요. 아, 오케이, 잘했어요. Nice. Good. 아, 하시면 돼요. 아, 아, 좋아요. Good, good, good. 아, 나이스. 안 아프시죠? <laughs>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. 보통 이렇게 접근을 잘 안 하는데 다른 데서 많이 이렇게 하시나 보네. 자, 지금 변화율이 발생하죠. 변화율 발생할 때마다 리셋을 해줘야 돼요. 자, 자, 저를 잘 보세요. 자, 자, 첫 번째로 먼저 여기서 정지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한 손 한 손 떼잖아요. 그럼 여기서 한번 뗄 때마다 다시 신체를 리셋해줘야 돼요. 리셋해준다는 게 뭐냐면 신경 발화율을 바꿔준, 발하는 순서를 바꿔준다는 거예요. 그게 횡격막 하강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할 때, 아, 아, 이런 식으로 해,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횡격막이 아래로 쑥 내려가게 만들어줘야 돼요. 리셋하고, 다시 리셋하고, 이렇게 하면 당연히 되죠. 잘 되죠. 그리고 고개 들 때도 당연히 다시 리셋하고. 네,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네. 자, 이게 받침대예요. 여기가. 받침대에다가 다리를 그냥 얹어 놓는 거예요. 그럼 당연히 이 골반에 있는 근육의 사이즈가 커야 된단 말이에요. 지금 사이즈가 작으니까 오래 못 버티는 거예요. 잘했어요. 네. 자, 이게 골반입니다. 이게 골반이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다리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얹혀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근육의 사이즈가 크잖아요. 그러면 그냥 위에서 오래 편안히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상체에 가해지는 부하도 얘가 다 흡수해버립니다. 그러니까 팔에서 가해지는 팔과 어깨의 부담은 줄어들고, 그 다음에 이 다리에도 그냥 얹어 놓는 거예요. 즉 다리는 그냥 얹혀져 있는 것이지 아무런 작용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리를 뭐 길게 뻗거나 아니면 뭐 돌리거나 그런 것들은 나중 이야기예요. 지금은 당장은요, 대둔근, 그리고 중둔근, 소둔근, 대퇴근막장근, 그리고 고관절 외회전근, 이 운동을 엄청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건 당연히 필요하지만 그래도 수련에서 약간 한계가 느껴진다는 거죠. 아, 좋았어요. 다시 아 하시면 돼요. 아. 다시 아를 하는 목적은 횡격막을 하강시키기 위해서. 그래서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는 게 느껴져야 되는 것이죠. 잘 접어서 오케이, 잘했어요. 네. 나이스, 좋았어요. 어느 다리로 차실 겁니까? 네, 좋아요.
Good. 쫄지 마세요. 쫄지 마세요. 오케이, 잘하셨어요. <laughs> 지금 우리가 이거 돌리면요, 전거근, 승모근, 능형근, 그 다음에 흉추를 지배하고 있는 이 몸쪽 안정자들이 활성화되거든요. 몸쪽 안정자가 활성화되면요, 그냥 먼 쪽에 있는 가동자 근육, 즉 팔과 어깨 있죠. 얘네들은 그냥 알아서 잘 활성화되게 되어 있어요. 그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. 아, 하면 그냥 다 돼요. 그냥. 아, 잘했어요. <laughs> 되죠? <laughs> 신기하죠? <laughs> 아, 저 여기 있어요. 계속 있어요. 잘 접어서 내려보세요. 오케이, 좋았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자, 여러분, 제가 잡아주면, 잡아드리면서 아마 느끼셨을 텐데, 생각보다 되게 쉽게 오래 버틸 수 있지 않습니까? 위에서? 그 아마 그 다, 집에서 똑같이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제가 여기서 했던 방식대로 그대로 수련하시면요, 진짜 팔이 안 힘들고 오래 버틴다 라는 느낌이 들 거고요. 예전 방식대로 수련하시면요, 팔과 어깨만 아프다, 이쪽이 되게 힘들다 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게 이 몸쪽 안정자가 활성이 안 되니까 몸쪽 안정자에서 낼 힘까지 다 먼쪽 가동자들이 다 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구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이건 단순히 체력이 안 좋아서의 문제가 아닙니다. 오히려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체력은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그 지구, 지구력이라는 건요, 오래 지속하는 거잖아요. 오래 지속하는 게 내 몸에 있는 근육에서 가해지는 부하들을요, 고루 분산시켜야만 지구력이 올바르게 생겨요. 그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수련을 해, 해야만 숨이 너무 거칠게 되지 않고 되게 오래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. 고개를 들어주세요. 흡자. 아 하시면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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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Good, 좋아요, 좋아요. 무릎 잡아주세요. 잘 잡아서, 오케이, 잘했어요. 아, 잘했어요. 훌쩍. 자, 잘 보셔야 돼요, 이거. 훌쩍. 마지막. 훌쩍. 잘 접어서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, 잘했어요. <laughs> 아, 처음 하셨어요? 어우. 야, 이거 아무리 몸을 잘 활성화시켜놔도 처음에 하면 잘 안 돼요. 아, 너무 잘했어요. 삼각형 만들어주세요. 삼각형. 네. 고개 높게 들어주세요. 호이자. 아, 하시면 돼요. 아, 저 계속 여기 있습니다. 계속 있습니다. 계속 있어요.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. 우짜짜짜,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
아, 하세요. 아, Good, 좋아요. 좋아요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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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오케이, 잘했어요. <laughs> 할 때 어디가 흔들리는지 봐야 돼요. 움직이는데. 움직이는 데가 흔들리는 데예요. 지금 차는 거는 그냥 일자로 차는 게 끝이잖아요. 그런데 주로, 주로 좌우로 움직여요. 좌우로 움직이거나 이 사람이 뭔가 이 뼈, 뼈 전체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 속도가 빨리 나온다. 그럼 그 부위를 잘 봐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부위에 붙어있는 근육 운동을 해야 돼요. 그러면 흔들림이 사라져요. 그래서 눈으로 유심히 잘 봐야 되고 영상으로 찍어서 잘 보셔야 돼요. 고개를 들어주세요. 아, 좋아요. 훗자. 다시 한 번만 더요. 으쌰, 으쌰. 아, 하세요. 아. 아, 하면 힘이 딱 풀리면서 딱 좋아져요. 잘 접어서 내려오세요. 잘 접어서. 아, 잘했어요. <laughs> 자, 여기서 그 다음에 수련은 어떻게 하냐면요. 그 다음에 수련은 어떻게 하냐면, 잘, 잘 보세요, 이거. 자, 먼저 경추의 축을 고정하세요. 그 상태에서 오른쪽 보세요. 정면. 왼쪽 보세요. 정면. 고개 숙여서 천장 보세요. 정면. 잘 접어서 내려오시면 돼요. 아, 잘했어요. 아, 잘했어요. 이 균형 훈련까지 같이 하는 거예요. 여기 이런 걸 테크닉 훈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입을 벌리, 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는 내가 스스로 인위, 인위적으로 횡격막을 강제로 아래로 내릴 줄 알아야 되잖아요. 그 내릴 때 느낌이 들어야 돼요. 그러려면은 내가 정말 자주 내려봐야 돼요. 그러면서 아, 내가 스스로 횡격막을 하강시키고 있다. 그리고 하강한 상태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다. 이게 다시 올라오면 다시 안정성이 줄어들게 돼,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아를 하면은 이 상태에서 계속 내려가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조작을 하시면 돼요. 하고 <laughs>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. 근데 숨, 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면, 그러니까 내가 이 호흡이란 개념을 여기다 제대로 적용하지 못한다면요, 그냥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. 동작 하나에 들어있는 요소가 되게 많습니다.